I believe Seoul It usually gets divided into like the environmental side and then the current electronic side. But I believe Seoul, after this experience, I realized that Seoul, it isn't like the 1 + 1 = 2 kind of situation. Seoul is the occasion where 1 + 1 turns into a perfect whole.
首尔是一个可以给别人创造一个很美好的回忆的一个地方。
Seoul is Seoul. 왜냐하면 서울이랑 똑같은 곳은 없다고 생각해요. 소리 질러! Let's have fun, because we're hot. And we are. Yeah. 왜 떠나갔느냐?
Get it, boy.
서울 여행 확실히 시켜주마.
Yes!
그럼 따라와. 여러분 괜찮아요. 제가 지켜줄게요. 여러분 여기 조심하시고요.
조심. 사랑해. 사랑해.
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아. 이렇게 이쁜 건 진짜 평생 안 잊을 것 같아요.
아무도 없죠?
카메라 아니요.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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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올라가면 안 돼? 내려와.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와, 대박!
무슨 대결? Happiness! Yeah, yeah. We will, we will. 오케이, 편집. 두덕을 NCT에서 편집 담당.
먼저 허리 펴고 먼저 딱.
이제 좀 자. 약간 졸려. 그 다음에 회의.
예. 갑시다.
우와.
와. SM타운. 그때.
와, 우리 진짜 어렸다.
우와, 이거 뭐예요?
Got a dream, man.
와, 와 대박.
와, 이거 뭐야?
돌아가, 돌아가.
우와, 진짜 크다.
우와. 우와.
우와. 마 어디야?
우리 거 없어.
레 형.
아니.
있어.
어딘가 있어.
뒤에.
찾아야 돼. 너무 많아.
여기 있다.
너무 많아.
여기 있다.
와.
Oh my god. 여기서부터 이제 나올 것 같은데?
에이.
아, 왜? 아, 왜? 아, 왜? 에이. 아, 왜? 아, 왜? 아, 왜?
생각보다 늙었는데?
마크 이때는 이미 좀
아니.
오, 마크.
와. 와.
와.
와.
와.
太帅了。 와, 멋있다. 가보이.
차 나왔다.
잘생겼어.
아니.
太客气了。
우와. NCT!
우리다.
오, NCT!
Oh my god. 아직 있어요? 와, 이거 의상 진짜 크네?
진짜 반가워 이거.
와.
와, 이 배트. 아야야야야. 아야야야야.
这你们那时候穿的吗？
对啊，소방차 그 배트.
아, 오른쪽 오른쪽. 뭐 센스?
어? 우와, 진짜 잘생겼어.
우와, 소방차?
Oh my god, 소방차.
재현이 형.
오버했어.
이제 와, 근데 솔직히 이거 진짜 솔직히 멋있다.
오, Bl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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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ck.
NCT.
빨간 맛.
빨간 맛.
예! 아, 귀여워.
와, 여기 가수 있어요.
이게 뭐야? 아, 사진 같이 찍는 건가?
사진 하나 주세요. 저는 레드벨벳 너무 좋아요.
5, 6, 7, 빨간 맛.
Oh my God! Oh my God! 소녀시대!
소녀시대. 귀여워.
너무 좋아.
와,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맞아요.
아,
맞아. 와.
와,
와, TVXQ. 와, 600,000 people.
85만.
우리도 할 수 있어요. 우리 할 수 있어.
잘 되지.
빨리 해야 돼. Fighting out there.
초기에 회사의 아티스트 선배들이 옛날에 어떻게 이렇게 되는지 다 볼 수 있어서 만약에 제가 팬이면 저도 되게 좋아한 것 같아요.
와,
틀리네.
아, 이거.
와, 진짜 교실 같아.
어, 형, 우리 떴어. 와, 뭐야? 지성이랑. 지성이랑 뭐야?
아, 뭐야? 나와야 돼.
누구야?
와, 뭐야? 지성이랑. 지성이랑 뭐야?
안녕.
어, 왔어, 애들 왔어.
와, 나 찍을래.
와, 대박.
와, 뭐야? 아, 귀여운 척해. 아, 지성이 쟤너 뭐해?
야, 사진.
나 dream 됐어.
와.
예, dream.
오케이.
예.
한 번 더 있어요?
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또 찍고 싶어?
네.
아, 그러면 쟈니 형 찍고 싶어요. 귀엽게 한번 해봐.
마크 가자. 마크 가자. 아, 그냥 가자.
아니야, 마크.
아, 그냥 가자, 그냥.
아니야, 마크 가자.
다 같이 찍자. 아, 찍어줘. 아, 찍어줘.
둘이 나온다 또.
아, 나오지 마. 아, 쟤 내 앞에 있어요.
뭔가 더 나빠요. 나빠요.
What you doing, man?
빨리 빨리.
자, 저기 백으로 단체 사진 찍을게요.
네.
자, 준비.
늘어난 내 맘들 너를 위해 내게 나 내게 나 내게 내게 눈이 부신.
Yay! Thank you.
내 마음을 once again.
아, 신쿠.
아, 끝났다. Oh my god.
진짜 와.
진짜 드디어 끝났다. 아, 어우 좀.
진짜.
어우, 잘 끝났다.
자, 이제 스케줄도 끝났는데 뭐 할까?
뭐 하지? 밥 먹고 게임 해야 되잖아.
Nice. Nice.
I like.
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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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게임. 진짜 맨날 게임이야 진짜. 아 진짜. Let's have fun.
우리
We're hot. And we're young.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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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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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on, hold on. I mean, like, I don't know what you're saying, man. We only have 2 days. What can we do? Where are we gonna go?
What can we do? Where can we go?
I don't get it.
This is Seoul, Mark.
난데 기다려 이거.
等一下，首尔有什么好玩的？
首尔
打台球台球
啊，
还可以打保龄球，还有，
保龄球哦，很有意思。
但是啊，肚子饿。
啊，
我也有点。 아 진짜 이 서알못 진짜 답답하다 진짜. 서울 알지도 못하면서 지금 까부는 거야?
What are you talking about?
진짜 안 되겠어. 이 형이 이 형이 서울 여행 확실히 시켜주마.
와 대박! 와 대박!
시켜주마.
Yes!
가자!
지금 가자!
Really?
말도 안 돼.
저 어디가?
갑시다. 일단 빨리 와.
빨리 와. Let's go, let's go.
빨리 와요.
빨리 빨리. Come on. 우와.
우와.
버스.
嗨，你好。
안녕.
Yes.
こんにちは。
Seatbelt, seatbelt.
뒤에 그거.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 NCT
NCT 외국인.
NCT 외국인. 우리 이름 생각해야 돼요.
생각하자. 우리 구호까지 생각하자 그러면.
네.
맞아. 우리 NCT HY.
What?
Hot and young.
하영.
혼자서 생각 계속하고 있었어.
Finally, HMY. So what? We hot, we young, we young.
형, 근데 저는 문제 있어요.
왜 뭐가 있어요?
우리 지금 어디 가요?
우리 지금 밥 먹으러 가요.
지금
여러분 배고픈가요?
예! 맛있는 거 먹고 싶나요? 예! 갑시다!
아, 형, 근데 그 어디?
우리 지금 한국의 브루클린.
아, 맞다.
브루클린? 아,
브루클린? 한국의 브루클린.
한국말로 하기 어렵다. 한국의 브루클린 갑니다.
그러면 영어 발음 해주세요. 영어 발음 해주세요.
Korea's Brooklyn.
브루클린.
성수동스.
성수동. Do you go by the name of 성수동?
성수 동스.
Repeat after Johnny.
성수 동수청. 성수 동수청.
성수 동수장 있어요.
Let's get it.
都行。
오. 143?
와. 真的好吃。
哇，这个真的好吃。
내 손을 잡아 원을 그려 이만큼 나눠 가진 거잖아. 내 운명은 네 곁에 내 꿈이 네 곁에 산다는 거 견디는 거 함께라면 조금 더 행복해져. 끝없이 연결돼 다시 Can't live without you.